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휴림로봇 같이 한번 분석해 볼 거고요. 자, 오늘 휴림로봇이 장중에 십오 퍼센트 가까운 기술적인 반등이 나왔다가 현재는 윗꼬리가 달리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요. 자, 보통 이렇게 윗꼬리가 달린 캔들은 주가의 위치가 상대적으로 고점에 있을 때는 안 좋은 신호예요. 근데 지금처럼 주가가 계속 내려가던 추세에서 역망치형 캔들이 나온다? 이거는 강력한 추세를 돌리는 종목이 이제는 가격적인 조정이 끝나고 반등의 추세로 돌아가는 중요한 신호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오늘 중요한 내용들 많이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어, 긍정적인 이슈가 나오면서 주가가 올라갔는데요. 간단하게만 좀 살펴볼게요. 자, 많은 분들께서 보셨겠지만 휴림로봇이 최근에 감사보고서 지연 제출 공시가 나왔었고, 이것 때문에 혹시라도 뭐 비적정을 받는다거나 아니면 뭐 거절을 받을까봐 이에 대한 우려 심리 때문에 계속 주가가 빠지고 있었고, 오늘은 감사 의견 적정이 담긴 보고서를 제출하면서 관련된 우려가 완벽하게 해소가 됐습니다. 보통 이제 사람들이 삼월은 이제 상장 폐지 시즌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잖아요. 그리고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뭐 과거에도 관리 종목을 지정받은 적도 있었고, 분명히 불안한 모습이 나왔지만 오늘자로 완벽하게 해소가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제 동시에 나온 게 뭐냐면 휴림로봇이 이큐셀이랑 같이 물류 자동화 시장을 공략을 한다, 업무 협약을 체결하면서 슬슬 이제 자율주행 로봇에 대한 모멘텀이 천천히 나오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이런 두 가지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인해서 주가가 반등이 나왔고, 다만 최근에 워낙 급격하게 내려갔었던 만큼 자, 이 자리에 물려있던 사람들이 본전의 물량을 던지고 이로 인해서 윗꼬리가 달렸지만 결국엔 세력들이 앞에 있는 악성 매물대를 한번 잡아준다고 생각을 해보면은 나쁘지 않은 움직임이고, 지금 이미 엄청난 자금이 상당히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휴림로봇 같은 경우도 지금 엘리어트 파동의 일 파가 나온 상태에서 이 파의 조정 구간에서 일 파의 시작 지점 얼마죠 여러분들? 천육백오십 원. 자, 이 라인을 깨지 않았기 때문에 다음에 상승 삼 파가 분명히 나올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보통 엘리어트 파동의 상승 삼 파는요, 이 길이를 예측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보통은 이제 일 파와 같거나 아니면 일 파의 일 점 육이 배로 올라갑니다.
그럼 지금 휴림로봇은 이번에 상승 일 파가 나왔을 때 몇 퍼센트가 올라갔냐면 대략 팔십 퍼센트가 올라갔어요. 자, 그러면 지금 자리부터 팔십 퍼센트만큼 올라가거나 아니면 팔십 퍼센트의 일 점 육이 배인 백삼십 퍼센트가 올라갈 수 있거든요. 이게 보통 엘리어트 파동 삼 파의 길이를 예측하는 일반적인 방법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주가가 얼마죠? 천구백칠십 원이죠. 같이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천구백팔십 원이라고 가정을 하고 일 점 팔 배. 자, 일 파의 길이만큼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봤을 땐 목표가 삼천오백육십 원 나옵니다. 지금 이 자리부터. 그 다음 만약에 일 점 육이 배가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백삼십 퍼센트 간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다시 한번 계산을 해서 천구백칠십 원에 백삼십 퍼센트. 자, 이 점 삼 배를 해보면요, 사천오백삼십 원의 목표가 나옵니다. 그럼 우리가 정말 보수적으로 일 파만큼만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봐도 얼마라 그랬어요? 삼천오백 원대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그냥 반등 나올 수 있는 거예요. 뭐 지금부터 주가가 열 배 가서 뭐 만 구천 원, 이만 원 갑니다. 자, 이런 터무니없는 얘기가 아니고, 만약에 이번에 조정 자리에서 올라갔던 것만큼 그대로 빠지면서 이렇게 빠졌어요. 그러면 휴림로봇은 지금 엘리어트 파동이 아닌 거예요. 근데 결국에는 일 파의 이 시작 부분 있잖아요. 조정 이 파는 절대로 일 파의 시작 지점을 깨면 안 됩니다. 근데 이번에 어땠어요? 안 깼죠. 버티고 추세 돌렸죠. 그러면 다음 상승 삼 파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오늘 들어오신 분들이나 뭐 이전에 매수하셨던 분들 있죠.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어차피 주가가 내리 조정을 받아도 올라가는 건 일주일이에요. 일주일. 이번 주에 남아있는 뭐 공매도 재개 변수 끝나고, 그 다음에 이제 사월 초에 관세 이슈 있는데 이것도 끝나면은 당장 악재라고 할 만한 게 없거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악재 때문에 빠졌었던 시장도 회복을 하겠죠. 지금 코스닥 차트 잠깐 보시면요. 언제부터지? 이월 이십일부터 지금까지 내리 조정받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딱 그림이 좋네요. 쌍바닥 만들고 이렇게 올라가면 역헤드앤숄더 나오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휴림로봇도 자연스레 반등 나오고, 그러면 우리는 목표가 삼천오백 원 잡으면 되고, 대응하는 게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잘 보시면요. 그러니까 얘네가 지금 돈을 써서 매집을 했잖아요, 밑에서. 근데 이때 들어왔었던 자금이 지금 휴림로봇 시가총액 얼마야? 이천백칠십억인데 이천백칠십억에 다섯 배가 넘어가는 자금이 들어왔어요. 다섯 배가.
그리고 밑에서부터 일정 수준 올렸으니까 팔긴 팔았죠. 근데 내려가는 과정에서 대량의 자금이 빠진 게 아니잖아요. 분명히 남아있는 물량이 있을 거고 이 물량을 정리하는 상승 파동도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은 일 차 목표가 삼천오백 원 이것만 딱 기억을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영상 내용 잘 따라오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또 오늘 혹시라도 제 방송을 처음 보고 방금 구독 눌렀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방송을 통해서도 종목의 다양한 분석을 하고 있지만 우리 구독자분들한텐 방송을 통한 브리핑 말고도 장중에 중요한 매수 매도 신호가 나왔을 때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게끔 문자를 한 통씩 드리거든요. 근데 그냥 드리는 게 아니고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는 매수 문자, 그 다음 매도 신호가 나왔을 때는 매도 문자. 올라가기 전에 먼저 물량을 담고 떨어지기 전에 먼저 물량을 팔고, 지금 앞으로도 삼 파가 나오기 전에 물량을 담고 삼 파가 나오고 나서 사 파의 조정이 나올 때는 팔고, 자, 이렇게 대응할 수 있게끔 타점에 대한 정보 드릴 거니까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 칠칠칠오 번에 팔삼오사 번으로 휴림로봇이라고 종목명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실제로 이 지표를 갖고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는지 간단하게만 좀 예시 보여드리고 오늘 내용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타점을 어디에서 잡냐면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면 매수 타점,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면 매도 타점이라고 확인을 하고 이에 맞는 대응을 하거든요. 자, 이걸 갖고 우리가 한화오션 종목을 매매했을 때, 자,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왔을 땐 뭘까요? 바로 매수 타점이에요. 자, 매수하고 나니까 주가가 반등, 매수하고 나니까 주가가 반등, 그리고 아직까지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매도가 아닌 홀딩으로 대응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런 타점들이 나왔을 때 우리가 매번 유튜브를 찾아보고 유튜브 찾아서 영상 확인하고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면은 그때는 늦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텐 세력 타점이 나오면은 먼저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지금 이거 타점 나왔을 때가 언제였냐면 십이월 이십일 금요일이었거든요. 이거 타점 보내기 전에 영상 찍었었고 실제로 주가는 제가 예언한 대로 그대로 흘러갔거든요. 말로만 떠들면 의미가 없으니까 자, 우리 구독자분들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끔 검증을 좀 해드릴게요. 제가 십이월 십구일자에 올렸었던 한화오션 영상입니다. 자, 우리 바쁘니까 유튜브 자막 켜놓고 어떤 내용인지만 볼게요. 자, 이때 제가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가치 대비해서 저평가 상태에 있고 다른 기업들이랑 키 맞추기 과정을 통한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 이때 한화오션의 주가는 삼만 이천백오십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의 목표가는 얼마였냐면 다른 영상을 보시면 알 건데 십이월 십칠일자에 말씀을 드렸어요.
자, 밑에 있는 매물대 소화만 하게 되면 얼마까지 공짜라고요? 칠만 삼천 원까지 공짜라고요. 이때 한화오션의 주가는 얼마예요? 삼만 이천사백오십 원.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서 문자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실제로 제가 문자를 발송할 때 쓰는 문자바다 사이트 전송 내역인데요. 자, 개인 고객 주식 명세서 확인하시고요. 자, 전송 내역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우선 가장 중요한 발송 일자를 보시면 십이월 이십일 열두 시 삼십 분. 자, 보통 우리 직장인분들도 뭐 열한 시 삼십 분부터 한 시까지, 뭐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점심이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일 때문에 바쁘더라도 점심시간대에는 휴대폰 한번 확인하고 이대로 대응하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이때 한화오션 매수가 삼만 사천 원에 목표가 칠만 삼천 원. 방송에서 했던 얘기 그대로 제가 타점 잡아드렸죠. 발신번호 같은 경우는 칠칠칠오 번에 팔삼오사, 위에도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보내드렸고, 실제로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왔을 때가 언제냐면 십이월 이십일 금요일 세력 타점 매수가 삼만 삼천사백 원에 나왔죠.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을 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고, 이런 내용을 문자로 드립니다. 대신에 제가 이런 걸 보내드리는 대가로 뭐 돈을 요구한다거나 금전적인 걸 요구하는 게 전혀 아니에요. 제 유튜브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시는 구독자분들한테 보답의 의미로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자, 구독 버튼 까먹지 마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칠칠칠오 번에 팔삼오사 번호로 종목명 같이 작성해서 주셔야 돼요. 여러분들께서 그냥 구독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삼성전자면 삼성전자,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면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현대차면 현대차 확인할 수 있게끔 종목명 꼭 작성해서 남겨주시면 세력 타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까먹지 마시고 세력 타점 신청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끔가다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야, 운 좋아서 너 이거 한 종목 맞춘 거 아니냐, 이런 분들이 있을 텐데, 뭐 다른 종목도 많아요. 뭐 제가 간단하게만 보여드려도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도 노란 색깔 화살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나왔죠. 나올 때마다 주가는 항상 우상향을 했고, 이 내용 또한 제 유튜브에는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자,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제가 십이월 십이일자에 올렸었네요. 이때도 제가 바쁘니까 자막만 켜놓고 보여드릴게요. 이 구간에서 박스권을 만들어주면 여기 안에서 타점이 나올 거다. 자, 우리 십이월 십일일이었죠. 십이월 십이일이면 언제였냐면 이날이었습니다. 자, 요날 제 마우스 보이시죠? 박스권을 만들어주면은 여기 안에서 타점이 나올 거다. 무슨 타점? 매수 타점.
그대로 나왔잖아요. 그리고 이제 현대로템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밑에서 매수 타점 한번 나왔고 여기서 매수 타점 한번 나왔고 주가는 신고가를 만들었죠. 근데 현대로템 같은 경우도 자, 우리 유튜브 영상 보시면 일월 삼일자에 찍었던 제 영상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이날도 제가 뭐라 그랬죠? 준비를 해야 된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지금도 어떻게 보면 타점이다. 나중에 올라갔을 때 뒤늦게 들어가면 의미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현대로템도 신고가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영상 챙겨보고 내가 궁금한 종목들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확인하고 다 좋지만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거예요. 내가 뭐 해당 기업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알고 얼마나 많은 공부를 했고 이런 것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직접적으로 우리가 주식을 통해서 수익을 보려면 저렴한 자리에 들어가고 비싼 자리에서 빠져나와야 돼요. 이걸 확인할 수 있는 게 바로 세력 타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매도 신호 같은 경우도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건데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알테오젠 종목 차트 한번 보시면 이 종목은 이제 추세가 오랫동안 유지됐던 종목이고 세력들이 분할로 익절했던 종목이거든요. 지금 밑에서부터 보시면 노란 색깔 화살표 나오는 구간에선 매집의 신호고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는 데선 세력들이 오십 퍼센트 이상 물량을 파는 자리예요. 자, 밑에서 사고 올라가니까 위에선 팝니다. 파니까 떨어지죠. 근데 다시 한번 매집을 하죠. 그리고 올라가니까 위에서 팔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어떻게 돼요? 떨어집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거예요. 이 알테오젠 종목은 아마도 다시 매도 신호가 나오기 전까지는 우상향하고 쌍봉 혹은 그 이상 추가 상승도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운전하는지 우리가 파악하고 매매를 하면은 내가 그냥 혼자서 대충 사고 팔고 하는 것보단 훨씬 더 좋은 결과 기대할 수 있으니까 오늘 우연한 계기로 제 영상을 처음 보신 시청자분들이 있다면 오늘부터는 제 구독자가 되시고 저한테 세력 타점을 받아가시면 조금 더 좋은 매매 결과 기대할 수 있으니까 시간 내셔서 세력 타점 신청 꼭 하시고요. 아, 그리고 주의사항 제가 하나만 말씀드리면 어, 저한테 이제 매일매일 세력 타점 신청하시는 분들이 백 분이 넘어가요. 백 분이. 근데 구독자는 백 명씩 안 늘어납니다. 이 말이 뭐예요? 구독 버튼을 안 누르고 그냥 세력 타점만 보내는 거예요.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같은 건 뭐 복잡한 절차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려운 것도 아니잖아요. 뭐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께서 손가락 몇 번 눌러주시면 되는데 세력 타점 신청하기 전에 어, 구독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럼 이제 오늘 영상 마무리하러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휴림로봇으로 넘어와서 내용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하락 추세에서 역망치형 캔들이 등장을 했고 수급이 한번 들어왔고 일 파의 시작을 깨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는 상승 삼 파가 나온다. 그리고 목표가는 삼천오백 원이다.
일단은 이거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앞으로 나오는 대략적인 흐름은요. 지금 이십일선부터 해서 뭐 십일선, 육십일선, 뭐 오일선 우리가 알고 있는 이평선들 있죠. 얘네가 전부 다 수렴을 해야 되거든요. 수렴을 하려면 위아래 변동성이 커지는 게 아니고 잔잔하게 옆으로 가야 돼요. 그래야 이평선끼리의 변동성이 줄어들고 하나의 점으로 모입니다. 아마 한 일주일 걸릴 거예요. 일주일 정도 걸려서 이평선이 수렴을 하고 그때 방향이 상방으로 가게 되면 분명히 매수 신호가 나올 거고, 우리는 추가 매수를 할 때도 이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진행을 하고, 나중에 삼 파의 고점에선 매도 신호가 등장을 하면 이런 자리가 나왔을 때 매도해서 수익을 챙기면 돼요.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방송은 꾸준하게 올려드릴 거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그 다음 이제 조금 더 매매를 편하게 하실 분들은 그냥 문자 남겨주시면 되죠. 아직까지 타점 신청 안 하신 분들 있으면 지금이라도 문자 한 통 남겨두시고요. 저는 그럼 일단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다시 한번 또 인사드리겠습니다.